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한 길을 준비한 선지자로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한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메시아의 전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혈통의 노부부인 스가랴와 엘리사벳의 아들로 기원전 칠 년경에 태어났습니다. 엘리사벳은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친척 관계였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에서 이 친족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 사용된 그리스어 용어는 같은 가족 또는 혈족으로 해석할 수 있는 제안네스입니다. 제안네스는 광범위한 용어이지만 많은 학자들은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사촌 관계였다고 생각하며 세례 요한과 예수는 아마도 이촌 관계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요한의 탄생 소식은 성경에 기록된 가장 특별한 사건 중 하나로 예수의 탄생 소식과 몇 가지 유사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독실한 유대인으로 메시아의 도래를 기다렸습니다. 엘리사벳은 불임이었기 때문에 자녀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스가랴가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 동안 천사 가브리엘이 그녀에게 나타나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알리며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대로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습니다. 천사는 또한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읽은 것처럼 세례 요한이 어머니의 태에서 성령으로 충만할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스가랴는 천사의 등장에 깜짝 놀랐고 이 소식을 듣고 불신앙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하지 않고 침묵하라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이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번거리에는 귀머거리가 동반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브리엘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기 위해 마리아를 방문했을 때 누가복음 일 장 삼십육 절에서 읽은 것처럼 엘리사벳의 임신 사실을 언급했고 이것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인사를 들은 엘리자베스는 세례 요한이 자신의 태 속에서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때마침 엘리자베스는 세례 요한을 낳았어요. 이름을 짓는 의식 중에 아버지 스가랴가 말을 되찾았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아이를 스가랴라고 불렀지만 원래 지었어야 할 이름은 요한이었어요. 엘리자베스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 이름을 선언했고 스가랴가 석판에 적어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사람들 사이에 큰 두려움을 불러일으켰고 유대산에는 세례 요한의 탄생과 관련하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뉴스가 퍼졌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 소년이 누구인지 궁금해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에서 읽은 대로 세례 요한은 유대 사막에서 자랐습니다. 서기 이십육 년경 그는 예언자적 사역을 수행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세례 요한이 성장기에 쿰란과 같은 사막의 은둔형 공동체에서 살면서 율법을 엄격히 준수하는 유대인 분리주의 그룹인 에센파와 접촉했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독특한 영적 체험을 통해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전에 어떤 영향력도 끊고 주를 위해 잘 준비된 백성이라는 특별한 사명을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회개의 설교자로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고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수많은 유대인이 모여들었습니다. 요한의 메시지는 가혹했지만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규범에 반하는 급진적인 입장을 취했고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을 독사의 무리라고 비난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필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고 새로운 시작과 진정한 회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그에게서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인 가운데서 신실한 남은 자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 남은 자들은 진정한 회개를 통해 자신보다 훨씬 더 위대한 분의 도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역할은 곧 오실 메시아를 알리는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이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그 뒤에 오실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경고하며 메시아가 구원과 심판을 동시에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의 긴박함과 심각성은 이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는 구절에서 강조됩니다. 이 메시지는 타작마당을 정리하고 곳간의 알곡을 분리하고 꺼지지 않는 불로 쭉정이를 태울 수 있는 삽을 손에 쥔 자를 위해 길을 준비하도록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에게서 정확히 예상했던 것이었습니다. 메시아 이전의 마지막 선지자의 메시지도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한은 살림 근처의 유대, 사마리아, 에놈 사막에서 사역했습니다. 그의 사역은 비록 짧았지만 매우 강렬했습니다. 그는 헤롯 안티파스가 통치하던 페레아 지역에서 말년을 보냈습니다. 세례 요한 뒤에는 신실한 제자들이 따랐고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자선, 경건, 정의의 실천적 규칙을 가르쳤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도 요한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 중 한 분이셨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세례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여 주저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세례를 받기를 요청한 사람은 예수님 자신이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순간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설교를 통해 선포한 메시아임을 분명히 인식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 이십일 절에서 읽은 대로 성령께서 예수님에게 초자연적으로 강림하셨고 하늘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복음서에는 세례 요한에 대한 개인 정보는 거의 없지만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가 전한 메시지의 독특함에 걸맞게 활기차고 강한 성격을 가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낙타 털로 만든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는 등 매우 소박한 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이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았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요한은 또한 술을 마시는 것을 금지하는 등 나지리파 사람들과 비슷한 규율을 따랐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학자들은 삼손이 그랬던 것처럼 요한도 일종의 평생 나실인으로 살았다고 믿습니다. 그의 식단도 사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생꿀과 메뚜기로 구성된 소박한 식단이었어요. 물론 이 두 가지가 선지자의 전체 식단을 구성한 것은 아니지만 그가 비난한 모든 것에 대한 한꺼를 상징하는 그의 엄격한 생활 방식을 반영합니다. 한때 세례 요한은 그가 정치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중운동을 이끌고 있다고 믿었던 헤롯 안티파스의 의심을 샀어요. 또한 헤롯의 아내 헤로디아는 요한이 불법으로 간주되는 헤롯과의 결혼을 공개적으로 비난했기 때문에 요한에게 화를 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요한은 트랜스 요르단 지역에 있는 헤롯의 요새에 투옥되었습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지 않았지만 헤로디아의 딸에게 맹세한 후 세례 요한의 목을 상으로 주겠다는 약속을 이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서기 이십칠 년에서 이십구 년 사이에 세례 요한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의 도래를 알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시작을 알렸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근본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와 말라기가 한 고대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된 선지자임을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까지만 지속되었고 그 이후로 하나님의 왕국이 전파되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의 사역은 구약에 따른 신성한 계시를 종결시켰습니다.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고도 약속의 땅을 본 것처럼 세례 요한은 새로운 시대, 즉 하나님 나라의 전령사였습니다. 그는 매우 가까이 있었지만 생전에 이 새로운 시대를 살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체포는 갈릴리에서 예수님 사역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바울이 안디옥에서 설교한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사도들도 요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사도들 다음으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을 목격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구약의 어떤 선지자도 이루지 못한 특별한 특권을 가졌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사역에 바로 앞선 성우자이자 하나님의 아들의 위대함을 반영하는 기준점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삶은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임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성우자 요한이 인간 중에서 가장 위대했다면 그가 선포한 예수의 위대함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다는 것을 강조할 뿐입니다. 성경에는 세례 요한이 행한 기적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 중 가장 위대하며 구약의 가장 중요한 선지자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는 누군가를 위대하게 만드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충실히 완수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요한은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도록 임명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를 위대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들 중 가장 위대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도 요한보다 더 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요한이 감옥에 있는 동안 예수님의 사역에 친밀하게 참여할 수 없었고 갈보리 희생, 부활, 오순절과 같은 사건을 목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순간을 살았던 사람들은 세례 요한보다 더 큰 특권을 누렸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선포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이해했고 그리스도의 사역과 함께 사역을 수행하면서도 왕의 면전 앞에서는 진정한 전령처럼 뒤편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그는 커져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을 위한 관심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과 사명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특별한 방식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 각 사람을 완벽하게 선택하시고 사용하셔서 약속을 성취하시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유익했고 이 중요한 성경 속 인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해주었다면 아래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이 대화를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또한 예정된 콘텐츠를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지식을 넓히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물론 이 자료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간단한 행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함께 배움과 영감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 봅시다.